안녕하세요. 통증의 원인을 찾아 근본적인 해결하는 펜타핏 물리치료사 박묵희입니다. 자, 오늘 해볼 주제는 거북목 증후군입니다. 일반적으로 일을 너무 이렇게 집중해서 하실 경우 계속 움츠린 상태에서 목이 앞쪽으로 나가게 되죠. 그래서 결국 이게 거북이처럼 목이 앞쪽으로 나가게 되면서 일자목, 역십자목까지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뭐냐면 계속 목 쪽에 하중이 계속 앞쪽으로 기울어질수록 계속 목에 하중이 실리게 돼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목 위에 한 5kg 정도 아령을 들고 생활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통증은 처음에는 통증으로 나타나지만 나중에는 이게 점점점 발전해서 목 디스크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팔 저림까지 나타나게 되고 나중에는 결국 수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거북목 증후군을 해결할 수 있는, 누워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하루에 5분씩만 투자를 하셔도 이 거북목 증후군에서 많이 좋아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보통 이렇게 거북목 증후군을 해결하려고 하면 이렇게 굽히는 이런 힘을 기르는 걸 많이 하는데요. 근데 굽히려고 하면 뒤에 있는 펴주는 근육들을 다 늘려주셔야 돼요. 뒤에 펴는 근육은 되게 많은 근육이 있어요. 그거를 하나하나씩 찾아가지고 셀프로 마사지 방법을 좀 알아보고 스트레칭까지 해보고 그리고 목을 굽히는 이런 근육들을 강화시키는 것까지 한번 오늘 다 세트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내 손가락으로 마사지를 할 건데요. 이렇게 목을 살짝 감싸주세요. 이렇게 목을 감싸주시고 목뼈를 따라서 이렇게 감싸주세요. 손으로. 그리고 깊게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여기에 이제 표면에 붙어있는 이런 근육들이 있거든요. 그런 근육들을 전체적으로 좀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펴는 근육들이 풀려야지 굽히는 힘을 기를 수가 있어요. 손으로 이렇게 목뼈 이렇게 바로 왼쪽 부분을 내 손가락으로 감싸를 주시고 전체적으로 뒷목부터 아래 승모근 인대까지 왔다 갔다 하시면서 좀 풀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펴는 근육인 경판상근, 두판상근이라는 근육이 지나가거든요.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하시면 좀 운동을 하기 전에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한 1분 정도 마사지를 셀프로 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내 손가락으로 잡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푸셨으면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이 심부 근육을 풀 거예요. 목 뒤쪽에 있는 심부 근육들을 이렇게 약간 뒷목 부분에 딱 손을 잡고 잡아주시고 원을 그리시면서 이렇게 풀어주시는데, 이 풀 때는 주의하실 점이 뒷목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목에 힘을 약간 푼 상태에서 좀 깊게 쭉쭉쭉 눌러주시면서 충분히 풀어주시면 거북목 이따 운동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하시면서 풀어주세요. 자, 이제 그 표면 근육과 심부 근육을 하나하나씩 또 스트레칭을 할 겁니다. 어깨 한쪽 손을 이렇게 뒷짐을 져주시고요. 어깨를 약간 끌어내린다고 생각하시고 반대손으로 뒷목을 대각선으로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턱을 당기시면서 대각선 앞방향으로 쭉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렇게 10초 정도 쭉 늘려주시고 다 하셨으면 반대쪽도 잡고 턱 당기시면서 쭉 늘려주세요. 그러면 여기 펴는 근육들이 다 약간 늘어난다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여기까지 잘 하셨으면 이 심부 근육도 쭉 풀어야겠죠. 뒷목을 이렇게 손으로 약간 뒤통수 바로 아래쪽을 손가락으로, 엄지손가락으로 감싸주시고 턱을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앞쪽으로 숙여보세요. 그럼 약간 눌리면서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 들 거예요. 이때 턱을 가슴 쪽으로 붙인다는 느낌으로 잡고 당기시면 됩니다. 왔다 갔다 한 10번 정도 잡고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살짝 엄지손가락에 힘을 주면서 턱을 당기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뒤에 있는 펴는 근육이 좀 자유롭게 풀리면서 좀 움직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제 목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이렇게 강화를 시키면 거북목이 되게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누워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목에는 좀 힘을 푼다고 생각하시고 가볍게 턱을 몸쪽으로 당기시면서 쭉 눌러주시면서 뒷목으로는 바닥을 눌러주는 거예요. 턱을 당기면서 뒷목으로 바닥을 힘을 주면서 이렇게 밀어줘 보세요. 그러면 약간 뒷목 쪽이 다 늘어나면서 목 앞쪽에 약간 여기 앞쪽 근육이 아니라 속 근육이 좀 쓰인다는 느낌 드셔야 돼요. 턱을 당기시면서 약간 스트레칭 하듯이 뒷목을 늘리듯이 힘을 10초 동안 줄 거예요. 쭉 당겨주세요. 약간 투턱이 된다는 생각으로 턱을 당기시면서 뒷목으로 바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아까 전에 약간 풀었던 이 뒷목 쪽에 근육이 늘어난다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목 앞쪽 깊은 곳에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느끼실 거예요. 이것도 10초씩 한 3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주의할 점, 목 앞쪽 여기 흉쇄유두근이라고 있거든요. 여기에 힘을 주기보다는 약간 턱을 당기면서 살포시 눌러주면 이 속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기까지 다 잘 따라 하셨으면 이제 모서리 쪽에 이렇게 누워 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목 위쪽이 아니라 목 아래쪽 뼈를 모서리에 딱 대주세요. 이렇게 힘을 풀어주시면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턱을 당기시면서 힘을 또 10초 동안 줄 거예요. 다시 목에 힘 푼 상태에서 약간 경추 바로 아래쪽 부분, 경추 6번, 7번 약간 어깨 바로 위에 모서리에 딱 걸쳐주시고 그 상태에서 가볍게 턱을 당기시면 됩니다. 쉬었다가 다시 10초 동안 한번 다시 당겨 볼게요. 약간 힘드시더라도 이걸 좀 하시게 되면 거북목에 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되는 겁니다. 힘드신 분들은 한 5초 정도 했다가 조금 조금씩 힘이 길러지면 조금 조금씩 초수를 늘려가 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번엔 팔꿈치를 앞쪽으로 딱 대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날개뼈를 바닥에 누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턱을 당겨주는 거예요. 방금 하신 것처럼 당기면 뒷목이 늘어나면서 목 앞쪽에 굽혀주는 근육에 힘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10초씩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저희가 처음에 늘렸던 뒷목을 스트레칭했던 그 근육이 늘어날 수 있게 쭉 펴주세요. 네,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근육은 약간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여도 막상 하게 되면 엄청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단계별로 조금씩 늘려주게 되면 목 두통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고요. 자세적으로도 좋아질 수가 있고 나중에는 이제 목 디스크 예방 효과까지 있으니까 꼭 이걸 보지만 마시고 꼭 하루에 한 번씩만 실천해 주세요. 그러면 나중에 엄청난 의료 비용을 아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찾아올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